히트메이커 BTS, 그들이 에이엠에이에서 권위를 인정받았다. 미국 에이비씨 뉴스는 속보로 한국의 슈퍼스타 비티에스가 일요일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에서 테일러 스위프트, 드레이크, 더 위켄드를 제치고 총 삼 관에 오르며 올해의 아티스트로 선정되었다 보도하고 있는데요. 삼 관왕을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콜드플레이와 함께 무대를 선보였고 버터 무대로 화려한 엔딩까지 장식했다면서 음악에 대한 사랑으로 뭉친 한국의 일곱 소년이 전세계 아미의 사랑과 지지를 만났다. 이 모든 것은 기적이며 우린 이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비티에스의 리더 알엠의 소감도 기사는 전했습니다. 비티에스가 올해의 아티스트는 물론 팝 듀오 그룹 부문과 버터로 가장 인기 많은 팝까지 석권하면서 삼관왕에 오른 것은 그야말로 현 시점 전세계 팝의 제왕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반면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비티에스의 무대에 대한 조금 아쉬운 부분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비티에스와 콜드플레이가 발표한 노래 My Universe의 첫 번째 라이브였지만 음향이나 카메라 워킹 등의 기술적인 문제가 있었다면서 비티에스와 콜드플레이의 무대를 더 빛나게 해주지 못한 무대 연출과 에이엠에이 측에 대한 지적을 했습니다. 미야후 또한 카메라 워크 및 마이크 문제로 인해 무대 주최 측을 향해 아미들이 분노를 표출했다 전하고 있는데요. 사실 비티에스의 무대를 감당하기에 미국의 연출진들이 조금 모자란 점을 우리는 늘상 봐왔기에 우리나라 무대 연출진들과 스태프들까지 비티에스와 함께 미국으로 강제 진출해야 하는 것이 맞아 보인다는 반응들도 많았습니다. 씨엔엔은 이런 부분을 떠나 비티에스와 콜드플레이가 에이엠에이에서 관중을 불러 모았다면서 진행자인 카디비가 비티에스와 콜드플레이를 소개했을 때 비명에 가까운 함성을 지르는 관중들로 인해 그녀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을 정도였다며 현장의 뜨거운 반응을 전하고 있고, 인디아닷컴은 비티에스와 콜드플레이의 합동 무대에 아미들은 울음을 멈출 수 없었다면서 전세계 BTS 팬들에게 오늘은 역사적인 날이고 케이팝 아티스트 비티에스가 전세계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킨 콜드플레이와 마이 유니버스의 첫 라이브 무대를 보여주었는데 말할 것도 없이 비티에스는 무대를 뒤흔들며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전하고 있는데요. 또한 기사는 비티에스는 이런 메가쇼에서도 가장 스타일리시하고 쿨해 보였으며 콜드플레이의 리드 보컬 크리스 마틴과의 다정스러운 모습에 팬들은 열광했다면서 뜨거운 분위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빌보드는 지금까지 비티에스는 팝업계에서 가장 타이트한 안무를 일관되게 선보여 왔지만 이번 공연에서는 무대 위 분위기가 확실히 편안하고 장난기가 많았다 전하고 있는데요. 아, 사실 그럴 수밖에 없었겠죠. 지구상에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될 정도의 칼군무를 보여주는 비티에스가 크리스 마틴과의 무대에서 그와 함께 춤을 춘다는 것은 이 크리스 마틴을 매기는, 아니 <laughs> 콜드플레이와의 협업이기에 멋진 분위기에 집중한 것이라 봐야겠죠. 콜드플레이는 트윗으로 바로 비티에스와의 합동 무대를 트윗하였고 이에 팬들의 반응도 열광적이었는데요. 비티에스와 콜드플레이 모두 훌륭했어. 이건 지금까지 가장 큰 꿈의 합동 무대였다. 지금 회사인데 사장이 바로 옆에 앉아 있어서 마음속으로만 소리를 질렀어. 콜드플레이와 비티에스를 한 무대에서 볼 수 있다니. 음향기술자와 싸우고 싶다. 어메이징한 무대에 감사해 서로 안아주는 것이 너무 행복해 보여 라는 등으로 콜드플레이의 팬들과 비티에스의 팬들이 함께 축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하트의 경우 비티에스가 장식한 이천이십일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의 엔딩 무대였던 버터의 무대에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를 휩쓴 비티에스는 버터처럼 부드러웠다는 표현으로 극찬을 했습니다. 업록스 역시 K-팝 아이콘 비티에스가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를 휩쓸어버린 후 히트곡 버터로 엔딩을 장식했다면서 이 한국 그룹은 월드 투어를 할 때마다 스타디움을 매진시키는 이유를 관객들에게 상기시켰으며 비티에스가 일 년 내내 음악상들을 수상해왔지만 온라인 공연밖에 할 수 없었는데 이번이 실제 무대에 오른 첫 번째 기회 중 하나였다면서 오늘 밤 무대를 통해 비티에스의 존재감은 더욱 분명해졌다 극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티에스와 함께 이렇게 비티에스를 전세계 팝의 제왕으로 이끈 주역 중에 빼놓을 수 없는 아미들의 삼관왕 반응은 거의 전율에 가까웠는데요. BTS 에이엠에이 역사상 아시아 가수 최초로 올해의 아티스트상 수상, 너무 자랑스러워. 많은 아미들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번 수상을 통해 그들의 경력에 새로운 장이 열리게 된 것 같아. 우리는 역사를 살아가고 있어. 또한 비티에스는 수상 소감에서 너무나 사랑스러웠어. 비티에스는 거대하다. 난 비티에스가 너무 자랑스러워. 남준이가 말문이 막히는 경우는 드문데 이것이 비티에스에게 이번 수상이 얼마나 특별한 일이었는지를 보여준다. 앞으로 비티에스가 또 어떤 일을 펼쳐나갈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계속해서 비티에스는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줄 것이라는 사실이야. 난 그들이 첫 대상을 받았을 때를 다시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비티에스가 첫 대상을 받을 때는 난 아미가 아니었어. 이번 올해의 아티스트를 받은 것이 너무 기뻐. 정말 역사적 순간이야. 받을만해. 비티에스가 아니면 누구겠어. 비티에스가 이 상을 수상한 최초의 비영어권 아티스트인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 비티에스가 이천십칠 년 에이엠에이에서 첫 미국 티비 무대에 출연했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된다. 그들이 그로부터 얼마나 많은 것을 이뤄냈는지 생각하면 압도된다. 비티에스와 아미들 진심으로 축하해 라는 등으로 커뮤니티의 반응들은 그야말로 열광적이었는데요. 에이엠에이 공식 계정 역시 이를 트윗으로 전했고 팬들은 그들은 모든 아티스트가 지명한 만큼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타 가수 팬덤에서도 증오를 보여서는 안 될 거야. 비티에스의 첫 미국 데뷔 무대를 기억해. 특히 그들이 애프터 파티 대신 온라인으로 팬들에게 감사를 표현한 것이 인상적이었어. 그 이후로 비티에스가 이룩한 모든 것이 놀라워. 앞으로도 계속 성공하고 행복하길 바래. 엄마 아미로서 너무 자랑스럽다. 이 젊고 재능 있는 남자들. 그들은 내가 음악과 춤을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상기시켜 주었어. 비티에스는 미국의 정치적 각성을 일으키고 엘리트 예술가들에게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었고 겸손하기까지 한 훌륭한 그룹이야. 내가 에이엠에이에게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지만 에이엠에이가 자랑스럽다. 마침내 비티에스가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을 제공했네. 고마워. 다른 미국 쇼들도 참고해야 해. 오, 이 팬의 말에는 굉장한 뼈가 있다는 것을 비티에스의 팬분들이라면 잘 아실 텐데요. 이 순간 가장 궁금해지는 것은 바로 그래미가 이 상황에도 과연 비티에스를 과거처럼 외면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미는 이제 선택권이 더 없어졌습니다. 비티에스에 대한 수상을 거부한다는 것 자체로 로컬 음악제라는 오명을 뒤집어쓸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상황인데다가 에이엠에이까지 비티에스를 최고의 아티스트로 선정했으니 그래미는 이제 글로벌 아미들과 비티에스 멤버들의 오랜 숙원에 대한 대답을 내놓아야 할 것인데요. 솔직히 비티에스를 뒤에서 묵묵히 응원하는 아재 팬으로서의 기준으로 본다면 현 시점에서 비티에스의 위치는 세계 그 어떤 권위가 있는 트로피라 할지라도 이제 특정 상을 수상하는 것이 엄청난 업적이 된다기보다는 반대로 비티에스가 어워드에게 그들이 로컬 어워드로 남을 것인지 아닌지를 묻는 로컬 어워드 판별기가 된 것이 아닌가 하는 게 솔직한 생각입니다. 비티에스에게 권위를 부여하는 어워드는 글로벌한 감각으로 편견이 없음이 증명되는 것이고 그 반대의 경우라면 그들 스스로 동네 음악제가 되겠다고 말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죠. 아까 아미의 말처럼 에이엠에이의 선택을 그래미가 반드시 참고했으면 하고 이제 비티에스의 무대와 수상소감 무한 반복 재생으로 행복한 하루를 보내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